할렐루야! 거룩한 습관 하루 한 절에서 1000절까지. 말씀은 기적을, 말씀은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춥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9장 47절로 49절을 그림을 보며 암송할 텐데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치듯 함을 받으리라. 마가복음 9장 47절로 49절은 지옥이 구체적으로 얼마나 끔찍한 곳인지, 지옥의 불은 영원히 꺼지지 않고 타오르며 지옥의 불구덩이에 있는 자들의 고통은 영원히 지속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뜨거운 불구덩이 형벌 가운데서 영원토록 고통당하는 것보다 이 세상에서 불구자로 살더라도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더 낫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물론 타인을 실족게 해서 지옥으로 떨어지게 하는 범죄도 끊어버릴 것을 촉구합니다. 47절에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의 눈은 마음의 상징이라고 말씀하시고 눈으로부터 오는 악한 정욕을 제하라고 하셨습니다. 눈을 빼어버리라는 말씀은 죄악의 욕구를 따라 행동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진리의 말씀 안에서 회개를 철저히 결단하라는 말씀입니다. 48절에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구더기는 파리의 유충입니다. 우리는 천한 죽음을 흔히 파리 목숨으로도 비유합니다. 예루살렘 성문 밖 게헨나 골짜기라는 쓰레기터에는 구더기가 들끓고 있어서 구더기들도 결코 죽음 당하지 않는 곳이 지옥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신 것입니다. 49절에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치듯 함을 받으리라. 불은 밝히고 소금은 침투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불은 외부를 밝혀주는 성질이 있으며 소금은 그 내부에 배어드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각 사람이 불로 소금치듯 하리라는 의미는 각 사람의 숨겨진 죄악이 속속들이 드러나고 밝혀진다는 의미로도 해석됩니다. 지옥에 대한 여러 가지 표현들을 보겠습니다. 깊은 곳, 음부, 영원한 물, 영벌, 바깥 어두운 곳, 영원한 멸망, 유황불이 타는 곳, 불못, 둘째 사망, 성밖. 저와 여러분은 천국을 사모하여 복음을 전파하는 아름다운 손과 발이 되기를 소망하며 타인을 실족해 해서 지옥으로 떨어뜨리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합시다.
마가복음 9장 47절로 49절을 암송하는 저와 여러분은 지옥으로 들어갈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하며 암송해 보겠습니다. 먼저 그림을 보며 그림의 포인트를 설명하겠습니다. 자기 손으로 눈을 뽑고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꺼지지 않는 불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불에 절여지는 죄인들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치듯 함을 받으리라. 세 번은 글씨와 그림을 보고 암송하다가 네 번째는 그림을 연상하며 암송해 봅니다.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치듯 함을 받으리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치듯 함을 받으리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치듯 함을 받으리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치듯 함을 받으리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러서 소금치듯 함을 받으리라. 오늘도 상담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30대 남자 최 집사님이 친구를 데리고 상담받으러 왔습니다. 그 친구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였지만 기도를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래서 영접 기도를 시키고 기도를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친구에게 너는 왜 남의 것을 훔쳐서 가난한 사람에게 가져다 주려고 하느냐고 했습니다.
너는 너가 부자 되었을 때 너처럼 내 돈을 훔쳐다가 가난한 사람에게 가져다 주면 좋으냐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알고 보니 그 친구는 그날 밤 부자인 자기 친척 집에 가서 돈을 훔쳐다가 병들고 아픈 자기 친구에게 가져다 주려고 계획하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친구에게 너는 너 손으로 수고해서 돈 벌어서 가져다 주라고 했습니다. 그 기도를 듣고 그 친구는 묵묵부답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돌아갔습니다. 근데 마음속으로 받아들여서 그날 밤 부자인 친척집에 가서 돈을 훔치려는 계획을 행동에 옮기지 않고 직장 생활을 해서 그 가난한 친구를 도왔다고 했습니다. 자기에게 범행을 막아주시고 죄임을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을 잘 믿고 집사가 되었고 사회생활도 성실하게 잘하고 있다고 친구 집사인 최 집사가 저에게 몇 년 후에 말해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치유와 기도 응답의 최고인 말씀 암송을 사랑해요. 샬롬.